우리가 해냈어.
겉멋으로 헌터가 됐다는 남자가 있었다. 매사 장난투성이에 사명감이라고는 없었다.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. 바뀔 것이라고 기대를 걸어봤자 돌아오는 것은 실망뿐. 안 될 사람은 안 될 사람인 거다.
끝이다. 모두 나를 믿고 따라와.
사지로 내몰려 모든 것을 단념한 순간 그가 내 앞을 막아섰다. 날 혼자 두고는 못 간다며 목숨을 걸고 마수와 싸웠다. 뭐 때문에 헌터가 됐다는 자가 왜 목숨을 걸고 날 지킨 것일까? 내가 잘못 생각했다. 사람은 변한다. 결함이 있어도 끊임없이 바뀌고 성장하는 존재. 그게 바로 사람이다. 사람 한 명 한 명을 깊게 들여다보고 누구도 혼자 두지 않는 그런 공격대를 만들고 말겠다.